알았어, 짐 좀 챙겨.
짐? 아니, 짐을 왜?
아우, 정말. 나 억울해 죽겠어. 나 죽겠어, 어떡해. 죽겠어, 진짜. 보내.
누님 이리 주세요. 제가 모셔드리겠습니다.
시끄러. 이 가방으로 맡기 전에 절로 안 가?
아, 왜 그래. 자, 나가 있어, 빨리. 나가 있어. 연차는 여기 있어. 어? 내가 있으니까 나중에 또 보자고.
예.
태욱 씨.
당신은 일단 누님 따라가. 뒷일은 내가 정리할게. 내가 집에 돌아가서 당신 집 마저 싸서 갈게. 밥 잘 먹어야 된다.
알았어요.
내가 열받아서 못 살겠어, 진짜.
아, 좀 그만 좀 해라. 지나는 사람 다 쳐다보잖니.
언니 그만해.
너나 그만해, 이 기집애야. 너 내가 뭐라 그랬어? 시집가서 잘 살라 그랬지? 남부럽지 않게 잘 살라 그랬지? 근데 이 꼴이 뭐야? 사람이 쓰러져 병원에 누워있는데 시댁 식구라고는 시어머니라는 작자 하나 나타나서 보자마자 한다는 소리가 애 흘렸냐고? 너 대체 그 집에서 어떻게 하고 살았길래 이따위 대접을 받는 거야, 이 머저리 같은 기집애야! 내가 너 이러라고 시집 보냈는 줄 알아?
아, 좀 그만해라. 그럼 처제 더 속상하잖아. 너 왜 그래?
속상하니까 그렇지. 재벌집이면 다야? 재벌집이라서 제 새끼 먹을 거 내 거 먹였대? 사람을 어떻게 그렇게 무시할 수가 있어? 어떻게 사람한테 그렇게 성의가 없을 수가 있냐고. 며느리 사람도 아니야? 어떻게 남의 귀한 집 딸 데려다가 그따위로 대우를 할 수가 있냐고. 이건 해도 해도 너무하잖아.
그래, 알았어. 그래, 응? 알아. 무슨 말인지 알겠으니까 그만해.
나 너무 속상해. 엄마 돌아가시고 내가 쟤 어떻게 키웠는데. 나 어떻게 너무 속상해 죽겠어 지금.
사돈 어른들은 어떻게 하시게 하려고.
방 많은데 무슨 걱정이야.
언니.
불편해도 참아 이 기집애야. 아무리 좁아 터져도 시댁보단 친정이 나은 거야. 집만 크고 좋으면 뭐하냐? 인간들이 그따위로 생겨먹으면. 보일러 올려놨으니까 일단 이불 푹 쓰고 자다가 언니가 미역국 끓여오면 한 대접 마시고 또 자. 그렇게 자다 보면 괜찮아질 거야.
언니. 태욱 씨 집은 어떻게 해?
네가 무슨 상관이야. 너 몸만 신경 써. 그놈의 집구석 오늘 밤 불이 나서 홀라당 다 타버려라.
언니.
엄마.
가자.
아유, 사모님.
아버님 어머님껜 따로 연락.